청주시 용담동 256에 8, 42년생입니다. 이은태입니다. 슬펐던 것도 추억이죠. 그래서 저는 8살 때 아버지가 돌아가시고, 그래서 전 학교도 못 다니고 그때부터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나무도 하고 풀도 베고 밭도 매고 그러면서 밤에는 꼭 또 공부를 했습니다. 밤에 공부하고 14살 때 나무 장사도 다녔습니다. 14살 때는 솔방울을 주워다가 가마니다 담아가지고 한 가마 차면은 위에 묶고 또 한 가마 차면은 위에 묶어서 한 가마니는 어머니가 이고 한 가마니는 내가 치고, 그리고서 당진장이라는 데가 꼭 우리 집에서 10km인데 10km 길을 첫 딱이 울면은 깨우면은 어머니가 깨우면 일어나서 당진장에 가면 날씨가 번하게 밝습니다. 그러면 거기 이제 장사하는 아주머니들이 딱 나와서 나무들 사갑니다. 사면 거기서 팔아가지고 팔으면은 그 돈이 얼마나 됐냐면 그때 당시에 쌀 2대 값뿐이 안 나왔어요. 그걸 가지고 우리 6 식구가 일주일을 살았어요. 나물죽 끓여 먹고 쑥죽 끓여 먹고 쌀 이렇게 한 주먹씩 넣고 그래서 그렇게 살았어요. 살면서 제가 공부를 계속하고 열심히 해가지고 19살 때 이발 면허증을 땄습니다. 이발 면허증을 따가지고 이발을 시작을 해서 대도시 이제 서울에서도 이발소를 했고, 이발소 할 때도 제가 그때는 그 위생이 열악하니까 그 사람들이 비듬이 많아요. 비듬 많은데 그 비듬약을 제가 연구해서 제가 개발해가지고 그 비듬약으로 손님들을 발라주니까 손님이 아주 잘 많이 모였어요. 그래서 이발소가 잘 됐는데 사람이 또 제가 마음이 여러 가지 마음이 있다 보니까 이거만 이발만 해가지고는 맨날 먹고나 살지 별 수 없겠다 하는 생각에 다른 거를 해보자 이래가지고, 그래서 이제 이것도 손대보고 저것도 손대보다가 다 이제 이것도 저것도 다 실패를 했죠. 실패하고서 청주로 1974년도에 청주에로 왔습니다. 애들 넷을 데리고 6 식구가 와서 단칸 이제 월세방을 살면서 밤에는 제가 방범대원을 하고 낮에는 동사무실에 가서 방범비 수금하고 또 동에서 하는 무슨 통계조사니 이런 것도 제가 하고 그렇게 몇 년을 하다 보니까 그것도 역시 먹고 사는 것뿐이 안 되겠더라고요.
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꽃집을 하게 됐어요. 꽃집을 하게 됐는데, 꽃집을 하면서 제가 그때 당시는 여러 사람이 볼 때 제 인상이 나쁘진 않았던가 봐요. 그러니까 청주 시내에 각 기관장들도 가서 인사하고 제가 꽃집을 하는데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다니니까, 아유, 그리고 같은 거 하면 해줘야죠. 이래가지고 제가 각 기관에 웬만한 데는 제가 다 했습니다. 그래서 그때 꽃집이 잘 됐어요. 잘 돼가지고 사남매를 잘 키웠습니다. 잘 키워서 딸도 거기 다니면서 은행에 다니면서 도움이 많이 됐죠. 우리 동생들 공부하는데 도움도 많이 됐고, 아들들 잘 됐고, 그래서 큰아들은 충북대학교 대학원 다니면서 거기서 이제 강사도 하고, 그러면서 대학원 석사 과정까지 다 마치고서 나와서 지금 자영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둘째 아들은 우리나라 대한민국 교수가 7,000명인데 7,000명 중에 대표 교수고, 이 박사학위를 받을 때 사이버 공학 박사이기 때문에, 사이버 전문 정보 박사이기 때문에 애가 논문이 미국 사이언스지에 다 실려서 세계가 인정해주는 그런 정보학 박사가 됐죠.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정보학회가 4개 부문이 있는데 4개 부문에 대한 회장을 우리 아들이 다 맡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마음이 항상 뿌듯하고, 그래서 뭔가 내가 자서전을 하나 써가지고 후손들한테 도움이 되고, 조금이라도 나한테 나처럼 이렇게 불행한 사람이 있더라도 열심히 하면은 희망을 버리지 말고 열심히 하다 보면은 살 수가 있다. 희망, 행복할 때가 있다. 그래서 난 지금 진짜 가장 행복한 때죠. 행복한 때인데 세월이 많이 흘렀죠. 그래서 행복은 원래가 행복은 그렇게 길지 않은 거거든 라고 전 생각을 합니다. 인간이 죽음에 대해서도 그렇게 뭐 죽음이라는 것은 이게 자연스러운 거지. 어디가 아프면 먼 사람들은 그래요. 어째 나한테 내가 무슨 죄가 있어서 나한테 이런 병이 오고 나한테 이런 거 하지만은 그게 자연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제가 또 한 가지, 이건 자랑할 건 아닌데, 제가 사후에 이 나의 그 시신을 기증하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사회에 와서 남기고 가는 거 없고 남한테 베푼 게 없지만은 이거라도 남겨서 배우는 학생들이 한 가지라도 배우고, 또 남한테 내가 갖다 죽고 난 다음에 내 시신에서 뛰어다가 다른 사람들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면은 그것도 좋은 일이 아니냐, 난 이런 생각에서 이거는 한 30년 전에 기증서를 썼어요, 그때부터. 그래서 저는 이 세상은 참 좋은 세상이라고 여적 살아왔습니다. 좋은 세상, 나만 노력하면 좋은 세상이다. 예. 참 사람마다 다 좋고 사람마다 인정 있고 다 이런 세상이라고 전 믿고 열심히 살았습니다. 시간이 어떻게 됐어요? 하고 싶은 말은 하다 보면 한이 없지요. 그래서 간략하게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마치는 것이 괜찮을 것 같죠? 그렇죠. 지금이 행복하고 애들 기를 때가 또 행복했죠. 애들 공부 잘하고 애들 키울 때도 공부를 다 잘해서 우리 집은 아주 상탄한 집안으로 이웃에서 <laughs> 이름이 그랬으니까 그때도 참 행복했죠. 우리 지금 손자 하나도 유명한 그 소프트웨어 업체의 연구원으로 가 있습니다. 그래서 다 가고 때가 행복했죠. 저는 이제 복지관에 가서 복지관에서 거기서 이제 제가 나보다 더 못한 사람, 나보다 또 움직이지 못하는 사람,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제가 거기서 그것도 봉사라고 생각하고 거기서 생활하면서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거기서 인생을 또 다시 배우는 거죠. 3살 배기 애기로 돌아가서 <laughs> 거기가 완전히 취급하잖아요. 애기가 된 거지 이제. 따로 배우는 건 거의 프로그램에서 배우죠. 배우고 틈틈이 자유시간이 있으니까 노는 시간도 있고 쉬는 시간도 있고 그런가 그럴 때 내가 아는 거, 예를 들어서 그 뭐 안마기 이런 게 많이 있잖아요. 근데 그걸 10번을 가르쳐줘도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사람들 이렇게 와서 안마하라고 그걸 해주고 그런 것도 하고, 또 못 걷는 사람들 붙잡아도 주고 걸으라 걷게, 또 못 일어나는 사람들 손잡아서 일으켜도 주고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. 살아있다는 보람을 <laughs> 느끼죠. 꿈은 많았죠. 꿈은 많았는데 이 꿈이 아무리 많아도 자기 처지를 생각하고 이 꿈을 생각해야지, 자기 처지가 예를 들어서 내 무식쟁인데 내가 뭐를 할 수 있겠느냐. 그래서 나는 나 무식쟁이니까 내가 공부 열심히 하고 책 열심히 보고, 그래서 내가 사회에서 그래도 무식쟁이 소리 안 듣고 저 사람은 저거 애미애비도 없이 큰 사람이니까 저 무식쟁이 이 소리 안 들으려고 가능한 말도 욕 같은 거 안 하고. 정부의 말은 열심히 하고 희망을 가져라. 예를 들어서 공직자는 그거 공직자 맨날 예를 들어서 글씨만 쓰고 앉았을 게 아니라 열심히 연구하고 노력을 해서 하다 보면은 자꾸 진급을 할 거 아니에요. 진급해서 기관장도 될 수 있고 다 된 그런 거 아니에요. 그래서 희망을 가져라.
열심히 살았고 잘 살았다. 열심히 살고 잘 살고 그게 꽃이 폈으면은 더 이상 바랄 게 없죠 뭐. 그래서 저는 거기서도 그러는 거예요. 천국이 따로 있느냐. 여러분이 있는 이곳이 천국이다. 여기서 아신 게 뭐가 있느냐. 아프면 병원에 데려가. 약 줘, 발 닦아줘, 손 닦아줘, 추우면 옷 입혀줘, 배고프면 밥 줘. 뭐 아실 게 뭐가 있느냐. 여기 이 보호사들이 저 양반들이 천사님이다. 여러분 그렇게 생각해라. 정말 행복한 거다. 생각해 보시라고 항상 그럽니다. 전 그렇게 생각하고 살고 있습니다.